계시로 본 성경개론 룻기 1. 개요. 룻기는 사사시대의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구속사의 줄기를 어떻게 이어가시는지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비극과 상실에서 시작하지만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가 역사 가운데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계시합니다. 룻기는 작은 개인 이야기 같지만 다윗 왕조와 메시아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큰 구속 계획을 밝혀줍니다. 2. 내용 구조. 1장. 돌아온 나오미와 믿음의 결단. 베들레헴을 떠난 엘리멜렉 가문은 모압에서 비극을 겪습니다. 그러나 모압 여인 룻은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라고 고백하며 믿음으로 돌아옵니다. 하나님은 이 결단을 통해 자신의 신실하심을 계시하십니다. 2, 3장. 보아스의 은혜. 룻은 밭에서 이삭을 줍다가 보아스를 만나 은혜를 입습니다. 보아스는 기업 무를 자로서 룻과 나오미를 책임지고 보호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고아와 과부를 버리지 않으시고 은혜로 돌보시는 분임을 드러냅니다. 4장. 기업 무를 자와 구속의 계시. 보아스는 룻을 아내로 맞이하고 그들의 가정에서 다윗 왕의 조상이 태어납니다. 하나님은 룻의 가정을 통해 언약의 계보를 이어가시며 메시아 구속사의 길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리스도와의 관계. 룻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를 뚜렷하게 보여줍니다. 룻의 믿음은 이방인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됨을 예표합니다. 보아스의 기업 무를 자 사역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구속하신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다윗의 계보로 이어지는 언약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될 구속사의 줄기를 드러냅니다. 4. 결론. 룻기는 하나님을 계시하는 책입니다. 구속사적으로는 한 여인의 삶을 통해 다윗과 메시아로 이어지는 언약을 준비하셨고, 하나님 나라 관점에선 은혜와 신실로 백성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언약적으로는 기업 무를 자 제도를 통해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을 드러내셨고, 적용적으로는 오늘 우리도 룻처럼 믿음으로 하나님께 헌신해야 함을 교훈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역사와 일상 속에서도 룻기에 하나님께서 친히 그분의 성품을 계시하시며 은혜와 구속과 신실하심을 나타내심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